안녕하세요. 점프업플러스 아나운서 문정현입니다. 그리고 오늘 해설에는 문성환 해설위원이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그리고 또 반가운 얼굴이 있네요. 내셔널리그 현장을 누비고 다니는 김은별 명예기자도 오늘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잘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간단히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내셔널리그 명예기자 김은별입니다. 방송이 처음이라 떨리긴 하지만 현장 분위기를 전하는 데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재치 있는 입담 기대해봐도 좋겠습니다. 내셔널리그가 지난달 삼십 일 경기를 끝으로 시즌 반환점을 찍었는데요. 그래서 오늘 점프업 플러스는 상반기 결산으로 준비했습니다. 끝까지 놓치지 마세요. 점프업 플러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상반기 마지막 라운드였던 십삼 라운드 정리합니다. 먼저 수원시청과 고양 케이비 국민은행의 경기였죠. 최고 빅매치로 꼽혔었는데 이날 경기 어땠나요?
네, 이 두 팀은 이미 수, 선수권 대회 때 만났던 전적이 있습니다.
네, 그랬죠.
그때 당, 네, 당시 수원이 승리를 거뒀는데요. 그래서 수원의 상승세가 이어질지 아니면 고양의 복수전이 될 것이느냐가 관점의, 관점의 포인트였습니다.
음,
네, 그리고 이날 경기 전체적인 분위기는 수원의 분위기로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고양 김병곤 골키퍼의 선방에 전부 다 막히면서 결국에는 고양 이상호 선수가 프리킥을 성공시키며 고양의 승리로 돌아갔습니다.
네. 네, 고양이 일 대 영으로 승리하면서 정말 부동의 일 위, 강력한 팀이라는 걸 증명해 보였는데요. 이 고양의 강력한 힘의 원동력은 과연 뭘까요?
고양의 가장 큰 원동력은 조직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열한 명의 선수들이 유기적인 호흡으로 개인적인 기량보다는 팀 공헌도 높은 공격력을 보여주기 때문에 팀 성적에 아주 기여도가 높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고양의 무한질주가 후반기에도 이어질지 기대가 되네요. 십삼 라운드까지 마친 현재 고양은 일 위, 수원은 사 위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이어 경남 더비 경기였죠. 창원시청과 부산교통공사의 경기 살펴봅니다. 아, 이날 경기 참 볼만했어요. 골이 많이 터져 나왔죠?
그렇습니다. 삼 대 이란 펠레 스코어가 나왔습니다. 저는 사실적으로 이날 골이 많이 안 들어갈 줄 알았습니다. 그 이유는 부산이 리그 최저 실점률을 자랑한 팀이었는데요. 하지만 홈팀인 창원시청이 강한 압박으로 삼 대 이란 좋은 승리를 가져가고 말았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팬들로서는 더없이 좋은 경기를 관람을 했었을 텐데요. 기자님, 이렇게 현장을 다녀보다 보면은 경남만의 뭐 특유한 사항이 있나요?
근데 뭐 특별히 경남이라고 해서 특별히 다른 점은 없습니다만 팬들의 그 사투리로 인한 억양으로 인해서 분위기가 좀 더 살아나는 경우는 있죠.
음. 아, 그렇군요. 네, 창원이 정말 멋진 승리로 삼 위까지 오르면서 상반기 기분 좋게 마무리 지었습니다. 이어 부산은 사 위로 자리하게 됐습니다. 세 번째 살펴볼 경기는 충주현매과 대전한수원의 경기입니다. 아, 이게 웬일입니까? 십삼 라운드를 놓치지 말아야 했던 이유 바로 대전에 있었습니다. 대전이 이날 첫 승을 맛봤죠?
네, 그렇습니다. 두 팀은 선수권 대회에서도 이미 맞붙었던 전적이 있습니다. 그때 당시 충주의 승리로 끝이 났었는데요. 오늘 대전의 복수극이 펼쳐졌습니다. 두 팀의 슈팅력이 없진 않았으나 결정력이 부족한 상황에서 조주영 선수가 사십 미터 중거리 슈팅을 성공시키면서 대전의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그랬죠. 아, 대전 하반기에는 뭔가 좀 더 변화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대전은 수비력에서 상당히 약한 모습들을 많이 보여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수 보강으로 후반기에는 좀 더 나아진 모습을 보였으면 하는 게 개인적인 바람이기도 합니다.
네, 순위 변동은 없었습니다. 대전 십사 위고요. 충주는 이번 패배로 구 위에서 십 위로 한 단계 하락하며 전반기를 마쳤습니다. 지난 십삼 라운드까지의 순위 살펴봅니다. 고양과 울산이 끝까지 최상위권 자리를 지켜냈죠. 고양이 일 위, 울산이 이 위를 기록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삼 위에 가장 큰 변화가 있었어요. 창원이 마지막 십삼 라운드에서 삼 위에 올라서면서 큰 변화가 생겼죠.
그렇습니다. 홈에서 부산을 상대로 삼 대 이로 승리를 하였기 때문에 상위권 도약을 할 수 있는 절호의 터닝포인트 기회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어 사 위에 부산, 오 위 수원, 육 위 용인, 칠 위 인천까지입니다.
선수들 득점 순위도 살펴봅니다. 이번 상반기 용인 고경민 선수와 울산 이재민 선수 득점 순위 싸움 경쟁도 참 볼만했죠. 일찌감치 불이 붙었었는데요. 상반기를 모두 마친 현재 고경민이 열여섯 경기에서 열한 골로 단독 선두를 달리고 있는 가운데 이재민 선수가 아홉 골로 바짝 뒤를 쫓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고경민 선수 같은 경우에는 대학 시절 좋은 활약을 선보였던 선수인데요. 울산 미포로 이적하면서 부상으로 인해서 출전을 많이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용인시청으로 올해 이적을 하면서 문전 앞에서의 좋은 드리블과 개인기로 용인시청의 득점을 이끌어내고 있는 선수입니다.
이어 여덟 골로 수원 박종찬 선수가 삼 위, 사 위 인천 김태욱, 오 위 고양 하정원, 육 위 수원 김한원 선수가 일곱 골을 기록했고요. 부산 차철호 선수가 여섯 골로 칠 위에 자리합니다. 내셔널리그는 약 삼 주간의 휴식 후에 칠월 이십일일 십사 라운드로 재개됩니다. 그래서 오늘 인저리 타임은 상반기 결산으로 준비해봤는데요. 문성원 해설위원님, 상반기 그동안 어떻게 보셨나요?
이 전반기는 상당히 순위 변동이 많았던 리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듯 모든 팀들이 상향 평준화가 됐기 때문에 수준 높은 경기를 보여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김은별 기자님은 어떻게 보셨어요?
네, 내셔널리그의 두 강호전 울산 미포조선과 고양 케이비국민은행의 활약이 두드러지는 상반기였습니다. 두 팀은 라이벌답게 다득점을 주고받으면서 전체적인 내셔널리그 경기에 화끈함을 올렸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상반기 결산 들어가 보겠습니다. 문성원 해설위원과 김은별 기자가 말하는 상반기 골라보는 재미가 있다. 상반기 가장 이슈가 됐던 두 경기를 꼽아 샅샅이 파헤쳐봅니다. 함께 보시죠. 먼저 오월 십일일에 치러졌던 십 라운드 고양 케이비국민은행과 인천코레일의 경기였죠. 아, 그 당시 삼 대 삼 무승부로 경기가 끝이 났는데 이 삼 대 삼이 되기까지 정말 어마어마한 장면들이 많았기 때문에 이 경기를 꼽으신 것 같아요.
이천십이 내셔널리그 십 라운드 경기 고양 케이비 국민은행과 인천 코레일의 맞대결을 여러분들께 중계방송해드리겠습니다.
평소처, 평소대로 하지만 또 아무래도 지금 무패 행진을 달리고 있기 때문에
네.
전반전이 시작됐죠?
마음은 예전 같지 않을, 않을까, 않지 않을까 그런
이날 경기 어땠나요?
이날 경기 상당히 양팀 모두
생각입니다.
자, 폭죽 소리와 함께 오늘 양팀의 전반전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중원의 강한 이제 미드필더 압박으로 인해서 상당히 어려운 경기를 처음에 이제 풀어나갔었는데요.
네.
그래도 조직력이 굉장히 탄탄한 그런 팀으로 알고
아, 시작부터 좀 거세네요.
예. 황우룡이 넘어지면서 반칙 얻어냈고 고양의 프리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날 경기 경고만 일곱 개가 나올 정도로 치열한 경기였습니다.
아, 그랬죠.
뭐 한 번의 슈팅을 노려볼 수 있는
자, 리그 무패로 단독 일 위를 질주하고 있던 고양이었기 때문에 뭐 기세가 만만치 않았을 텐데 또 인천이 고양에 맞서서 좀 아무래도
정확하게 반칙이 있었고요. 방금 전에 인천의 프리킥보다는 더 좋은 위치로 보여지는데요.
방금 전 뭐 어느 위치도 좋다고
그런 경쟁심 때문에라도 좀 치열하게
네.
방금 전 위치는 이제 어떤 크로스에 이은 공격으로 득점을 노린다면
맞서지 않았나 싶네요.
지금도 약 골대의 거리가 약 삼십 미터 되는 지점이거든요.
그렇죠?
고양 국민은행의 황호령 선수가 킥 능력이 상당히 좋은 선수이기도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보통 고양은 이상호 선수가 프리킥을 담당을 했는데요.
천안시청에 있을 때에도 세트피스를 전담하는 등 저런 날카로운 킥이 굉장히 좋은 선수입니다.
오늘 경기도 맞으면서 황호령 선수가 받게 되겠습니다.
자, 고양의 프리킥 한으로 달려면서 슛! 골대 맞았습니다.
아우, 들어가는 줄 알았어요.
아, 골대 맞았어요.
지금도 정확하게 임팩트에 맞았는데
다시 한번 흘러나온 볼. 측면인데요.
네.
아쉽게 골대를 맞고 나오고 말았습니다.
자, 인천 걷어냈습니다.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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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기회죠.
아, 그렇군요.
다시 기회인데요. 크로스로 갑니다.
처음 찾아온 기회였는데, 아, 이게 들어간 건가요?
문전에서 들어갑니다.
아, 그 전에 옵사이드요.
아니요, 지금 오프사이드 판정이었거든요.
아, 지금 그
네.
박성진 선수가 수비수보다 한 발짝 앞서 있기 때문에
전에 부심의 깃발이 먼저 올라가 있었군요.
음, 그렇군요.
헤딩을 하면서
선심이 오프사이드 판정을 내렸습니다.
네.
들고 있었습니다. 그 크로스가 들어가는 상황에서 인천의 이미 공격수가 옵사이드 위치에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초반에 뭐, 고양의 기세가 만만치 않았네요.
아무래도 홈의 이점을 가지다 보니까
황호령의 킥이 묵직했어요.
네.
고양 국민은행이 홈에서 강하게 밀어붙였습니다.
골포스트를 맞았죠. 네. 다리 흘러나온 볼을 하정원이 달려가 봤지만은 아, 지금은 오프사이드에 걸리면서 고양의 전반 초반 아주 좋은 공격이 무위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이날 사실 결과만 먼저 얘기를 하자면 고양이 우-, 승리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을 했었을 텐데 삼 대 삼 무승부였단 말이죠.
예. 왼발로 힘을 많이 들이지 않고 잘 감아찼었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인천이 이런 고양의 막강 화력에 대비해서 미드필드진을 늘렸기 때문에 좀 더 압박적이고 그런 플레이를 펼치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슈팅을 할 때는 힘도 중요하지만 네. 정확성과 그런 방향 이런 게 더 중요하죠.
네, 오늘 저희가 이 경기 꼽은 이유 여러분도 계속해 보시면 아실 텐데요.
뭐 세게 때린다고 해서 이 점 주는 거 아니죠.
전반과 후반에 한시도 놓치면 안 됩니다.
멋있게 넣어도 일 점이죠.
그 고양이 계속 밀렸죠.
네, 뭐 골만 찢어진다고 이 점 주는 거 아니고요.
네, 초반에는 고양이 조금 강한 모습을 보이다가 인천의 역공에 바로 무너지는 모습을 볼 수
슈팅은 골문을 향해서 마지막 패스라는 말도 있죠.
음,
있었습니다.
넘어지면서 아니고요.
그렇군요.
고양이 경기 초반에는
아,
네, 이규 왼쪽 밀어줍니다.
인천의 중앙 진영을 상당히 노리는 그런
올려야죠.
인천의 크로스로 합니다.
공격 옵션을 많이 선택했습니다.
문전에서 골키퍼 잡아냈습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맥이 양쪽 사이드로 옵션을 선택하지 못했기 때문에 고립된
아, 지금은 김태우도 발을 갖다 대봤는데요.
네, 말, 말을 갖다 댔지만 슈팅이 약했습니다.
경기 양상을 많이 보여줬었거든요.
네, 바로 이 장면도 이제 위협이 좀 시작이 됐죠.
보시죠.
아, 위험했어요.
인천의 왼발로 크로스 올라가고 김태우.
잘 막아줬죠?
아, 슈팅이 제대로 안 맞았죠, 지금.
예.
슈팅이 제대로 안 맞기도 했지만
이에 반면에 인천 같은 경우는 양쪽 사이드 공격 옵션을 선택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경기장을
네.
인천의 공격인데요.
효율적으로 높게 썼기 때문에 조,
자, 중앙에서
어,
좋은 플레이들이 나왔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반칙 아니고요.
그렇군요. 고양으로서는 조금 지금
아, 방금 얼굴을 쳤어요.
아하.
집중력이 떨어져 보이기도 하네요.
지금 하정원을 고르고 있습니다.
양팀 모두 중원에 상당히 많은 선수들을 배치를
주심. 예.
네.
했고, 근데 양팀의 이제 팀 컬러를 보시면 패싱 위주로 하는 조직적인
고양의 하정원에게 경고가 주어집니다.
초반에 경고를 받으면 아무래도 플레이가 위축될 수가 있는데요.
축구를 강한 팀들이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서로의 같은 색깔의 팀이
네.
오늘 또 경고를 하나 있다는 것을 본인도 인지를 하고
맞붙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치열한 경기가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어, 그래서 저렇게 또 부딪히는 일도 더 많았던 거 아닌가 싶네요.
있어야, 있어야 할 겁니다.
오늘의 주심, 바이와 주심은 어, 저런 또 거친 플레이에 대해서는 여지가 없네요.
경고가 많이 나왔죠. 자, 거칠었죠.
네, 오늘 좀 어떤 플레이에 대해서
고양 이우영 감독 모습도 보이고 있는데,
네, 무패 행진 같은 그런 타이틀에
플레이를 좀 많이 보는 그런 스타일인 것 같아요.
경고가 하나 나오니까 이호영 감독의 표정이 굳어있죠.
굉장히 신경을 쓰고 있다고 하십니다.
네, 음.
이우영 감독님께서는 항상
아무래도 그 기록도 깨고 싶지 아, 않잖아요.
네.
깨지고 싶지 않기 때문에 무패에 대한 집념도 강했던 고양이 아니었나 싶어요.
형처럼
네,
네.
우리와 인천의 프리킥이 이렇게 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언젠가는 깨질 거지만 조금이라도 좀 더 오래 가지고 싶다라고
그렇죠. 네.
자, 이번에 슛까지 가보는데요.
말씀하셨죠.
음.
왼쪽으로 빗나갑니다.
볼을 잡은 차종민 선수가 상당히 노장인데요.
저런 만들어가는 플레이는 또 인천
네.
고양에서 중원에서 상당히 게임 리딩이라든지 템포
코레일이 강한 팀이에요.
도 강하지만 또 고양도 못지않게 강한
조율 능력을 잘 해주면서
음.
모습 보이고 있기 때문에요.
팀의 지금 무패 행진을 이어갈 수 있는 아주
예.
굉장히 오늘 경기
중추적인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선수입니다.
네.
높은 그런 경기력을 보여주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자, 오늘 상당히 중원에서의 조심스러운 싸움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네, 결국은 또 중원 싸움이 오늘
어, 밀어붙이네요.
예.
승패를 가르는 그런 키워드가 될 것 같네요.
고양의 공격이 시작됐는데, 아, 골로 연결될까요?
자, 오늘 고양 공격입니다. 하정원인데요. 오른쪽 측면에서 자, 넘어지고 크로스.
올려야죠.
자, 박스 안쪽인데요.
골
아, 기회요!
한번 슛!
장면이거든요.
아, 들어가네요.
예.
아, 들어갔어요!
들어갑니다.
네.
박성진 선수가 왼쪽에서 날아온 크로스에 흘러나온 볼을 기가 막히게
고양의 선제골 터집니다. 박성진 선수였습니다.
네, 역시 박성진 선수가 한 건 해주네요.
왼발 in front를 감아찼거든요.
예.
네. 첫 골은 고양이 먼저 가져갔었네요.
자, 전반전 십이 분에 박성진의 선제골 터지면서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홈에서 전반
네.
어, 고양이 일 대 영으로 먼저 앞서갑니다.
십삼 분경에 박성진 선수가 손쉬운 첫 득점을 이룩하는
네, 세 경기 연속 공격 포인트입니다.
예.
장면입니다.
네. 아, 스태프진 모두와 함께 기쁨을 나누는 모습도 인상적이네요.
자, 박성진 선수의 선제골.
아, 이 선제골 굉장히 의미가 큽니다.
자, 이런 분위기에서 감히 고양이 인천에게 밀렸다.
자, 자신의 시즌 오 골을 오늘 경기에서 기록을 했습니다.
좀 예상이 안 되는 그런
자, 보실까요?
이 상황에서 완전히 놓쳤죠, 수비가.
모습이었을 텐데.
흘러나온 볼을 정확하게 밀어 넣었죠.
네, 인천의 김태욱 선수와 이근원 선수가 인천의 그 수, 고양의 사이드를 흔들면서 수비진을 좀
인천 수비 중간 차단. 다시 한번 고양의 공격.
네.
자, 역습 상황에서
무너뜨렸죠.
아, 그렇군요.
굉장히 수비 상황에서 집중력이 높죠.
자, 잘 잘라서 인천. 지금은 반칙이죠.
자,
이날도 보시면 뭐 축구 전술에서 파울도 하나의
아,
경고가 나옵니다.
전술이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 이렇듯이 상당히 중원 지점에서의 파울이 상당히 많이 나온 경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네.
지금 이근호 선수를
그만큼 양팀 모두 승리에 대한 염원이 가득 찬 경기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넘어뜨렸고요.
네.
인천 같은 경우는 이미 주전 선수들 몇 명이 지금 부상으로 출전이 힘든 상황이기 때문에 좀 부상에 대한 것도 염려를 해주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좀 경고받은 선수를 좀 봐야 할 것 같은데요.
강현우 선수를 보고 있는데요.
어, 그런 경기였죠. 아, 어,
강현우 선수의 발이 좀 깊었습니다.
네, 강현우 선수죠.
깊었죠.
오늘 팔 번 달고는 강현우 선수가 경고를 받았습니다.
고양 선수도 지금 넘어져 있었고, 인천 선수도 넘어져 있었는데, 우선은 재개가 잘 됐네요.
네, 이번 시즌 두 번째 경고. 자,
축구에서
네.
시즌이 중반으로 넘어서면 네, 뭐 경고 누적도 굉장히 조심을 해야 합니다.
상당히 중요한 게 흐름 싸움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이날 전반 뭐 초반이긴 하지만 흐름을 인천이던 고양이든 한 번씩 좋은 흐름으로 나눠가졌었거든요.
교체 이어지고 있고요. 먼저 십육 분 상황입니다.
그러게요. 네.
전에서 마무리가 조금 세밀하지 못하는 면이 있어요.
어, 어느 경기 때보다도 전반 시작되자마자 선수들이 벌써 땀에 흠뻑 젖을 만큼 열정적이었던 것 같아요.
문전 압박은 굉장히 좋고요. 마무리가 지금 안 되고 있습니다.
풀어가려면 어떤 점이 좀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그렇습니다. 경기 시작 전, 시작 후 오 분과 끝나기 오 분을 조심하는 말, 이런 속설들이
아무래도 좋은 결정력이라는
네.
있는데요.
뭐
축구에서는 그만큼 선수들이 열정적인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는 그라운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훈련을 한다고 고요. 네. 어느 정도 좀 타고난 면이 있어야 하지만 또 이렇게 경기 중에도 어떤 실전 상황에서도 그런 그 기회에서 이렇게 기회를 살려주는 그런 모습이 필요한데요.
예.
글쎄요. 일단은 전반 경기 초반이 경기 전반이기 때문에
자, 고양이 일 대 영으로 앞서고 있는
네.
어떤 기존에 있던 자원들을 있는 선수들을 통해서 좀 강세를 노려볼 또 후반이 되면은 또 어떤 조합의 변화나 이런 것을 통해서 또 노려볼 수 있어요.
상황이었고, 그 당시만 해도 정말 무패 행진에 대한 그런 계속되는 염원이 또 담겨 있었기 때문에 고양으로서는 지켜내기 위해서, 또 인천으로서는 그런,
지금도 골
공격입니다.
네,
장면이거든요.
박스 슛!
아,
야, 골이죠.
들어갑니다. 김태욱! 만회골 터집니다.
순식간에 두 번째 골이
야,
그렇습니다.
나왔네요.
순식간에 들어갔어요.
지금도 고양 수비의
네.
예.
실책인데요. 지금
아,
아, 저희가 인천 공격진이 결정력이 없다는 말을 확인하자마자
정확한 클리어를 하지 못했기 때문에 김태욱 선수가 흘러나온 볼을 기가 막히게 목표 슈팅으로
김태욱이 내가 있다라고.
예, 저희 말이
이제 일 대 일 동점 상황을 만드는 그런
떨어졌어요.
저희 말이 들리나요?
장면이기도 합니다.
아, 인천한테는 이 장면부터가 시작이었겠네요.
김태욱의 만회골 터졌습니다. 전반 삼십 분 상황.
네, 김태욱 선수 같은 경우는 이 경기 이후에 계속적으로 득점을
이렇게 해서 인천이 일 대 일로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아,
지금은 수비 실책이었고요.
해내면서 선수권 대회에서는 해트트릭을
네.
수비 실책이라고 할 수 있겠죠.
기록하기도 하죠.
아, 뭐 순식간에 정말 수비들을 제치고 고양의 실책이었다.
김태욱이 그것을 놓치지 않고 오른발로 강력하게 밀어넣었습니다.
문성환 의원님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코레일 팀답게 하, 하나의 기차를 보는 것처럼.
<laughs> 네.
네, 조직력.
상대 수비 진영에서의 실수 한 방이 저렇게 득점까지 갈 수 있다는 걸 여실히 보여주는 예, 상황입니다.
네. 어, 지금도, 네, 또 위험한데요.
측면입니다.
지금도 골
자,
어, 기, 네.
장면이거든요.
빠져나왔고요.
예.
어, 깊게 파고들어서 올린 볼을, 아, 골입니다.
띄워주고 뒤쪽에서 슛! 들어갑니다.
네.
지금 이승환 선수가 왼쪽 사이드에서 cutback 플레이가 나온 걸 보고 이 선에서 정확한 침투를 하면서 오른발 지금 시저스킥을 날려줬는데요.
이승환의 추가골 터집니다. 전반 삼십사 분 이승환의 추가골로 인천이 이 대 일로 앞서갑니다.
아,
네, 김태욱 선수가 아무래도 활발한 활약을 보여주다 보니 고양 선수들이 김태욱 선수에 치중해서 수비를 마크를 해, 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승환 선수 쪽에 공간이 비지 않았나.
마다골이 터지네요.
네.
지금 모든 고양이 수비들이 볼만 쳐다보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길게 올려줬고요.
아, 네.
뒷공간이 열렸었거든요. 이거를 침투하는 이승환 선수의 깔끔한 마무리. 아, 인천이 상당히 껄끄러운, 상당히 껄끄러운 고양을 상대로 좋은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살짝 내주고 뒤쪽에 하정원, 다시 한번 김원민,
아, 정말 순식간에 인천의 첫 번째 골과 두 번째 골이 들어갔단 말이죠.
자, 이승환 좁은 지역에서 인천이 걷어냈습니다.
고양으로서는 당황스러웠겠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홈에서 지금 무패행진을 달리고 있었고 상당히
오른쪽 길게 내줍니다. 김태욱 달려갑니다.
네.
김태욱 헤딩으로 반칙 아니고요.
좋은 흐름의 리그를 운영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원정팀인 인천에게 지금 이렇게 선제골을 넣고도 이 대 일 지금 역전 상황을 만들어내는 거에 상당히 당황하는 모습들을 많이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뒤쪽 오른볼 김병곤 걷어냅니다. 인천의 기세가 오늘 만만치 않아요.
네, 이 대 일이 되고 나서부터, 아니 일 대 일 상황에서도 그랬죠.
파울 얻어냈죠.
볼 점유율이 지금 현격하게 인천에 치우치고 있는 게 보여지고 있네요.
중앙 상대 반칙. 또 중앙 부분에서 상당히 좋은 위치인데요.
한 번에 때리는 것도 좀 욕심이 내보죠.
이 축구에서 이제 이기고 있을 때 전술과 비기고 있을 때 전술, 또
네.
황 선수가 오늘
지고 있을 때 전술이 각각
음.
좋은 상황이거든요.
틀립니다. 이 홈팀인 고양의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면 지금 이 지고 있는 경기이기 때문에 좀 더 공격적으로 이제
네, 아까 후반에 골포스트 맞춘 슈팅도 있었고요. 그것에 대한 아쉬움도 어느 정도 남아있을 겁니다.
예.
골을 많이 해야, 해야 되는 전술력을 펼칠 필요가 있겠습니다.
오히려 저런 거리 슈팅은 수비가 좀 방심을 하기도 하거든요.
자, 이우영
짧게 내줬습니다.
옆으로 뺐죠.
감독이 그걸 염두를 했었을까요?
하정윤 길게 오른쪽 띄워주고요.
그 당시에. 자, 우선은 공격권을 가지고 있는 고양.
헤딩으로 높이 뜬 볼. 기회요. 김원민!
네, 지금.
아, 반칙!
아, 저걸!
다시 한번 뒤쪽 흐른 볼.
지금도 상당히 잘
네.
인천 수비 걷어냈습니다.
네.
때렸는데 저런 게 바로 이제 행운이라고 할 수 있겠거든요.
아, 저걸 막네요.
아.
운이 따르는 팀은 저런 게 골로 연결이 되고 운이
김홍범의 슈퍼 세이브였어요.
사실상 홈점에서 엉뚱한 맞추면 되죠.
따르지 않은 팀들은 저렇게 어려운 경기 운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우리가 정말 축구를 보면서 가장 흔한 말로 골대를 맞으면 불운이다 이런 얘기를 많이
시간.
공을 따내는 건
했는데.
그래서 저런 골이 들어가 줌으로써 고양에
자, 네.
자, 이때 추신기를 불면서 전반전이
다시 분위기를 가져오는 계기가 될 수 있었다고
그렇겠죠.
끝났습니다.
생각합니다.
이렇게 좀 과감하게 슈팅을 해보는 게 좋겠죠.
고양과 인천과의 이천십이 내셔널리그 십 라운드 경기.
전반이 종료가 됐죠.
아, 전반전은 인천이 이 대 일로 한 골을 앞서면서 끝났습니다.
이 대 일로 인천이 앞선 가운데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네, 리그 최소 실점팀을 상대로 인천이 조직력의 힘을 보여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후반전이 더 기대가 되네요.
네.
자, 십 라운드였죠. 고양 케이비국민은행과 인천코레일, 인천코레일과 고양 케이비국민은행 후반전이 시작이 됐습니다.
후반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전반전에 고양이 먼저 선제골을 넣어서 앞서던 상황에서 인천이 두 골을 몰아치면서 이 대 일로 전반전을 마쳤었죠.
네, 객관적인 전력에서는 홈팀의 고양이 앞선다고 생각을 했는데 선제골 넣고도 수비수의 실책으로 인한 이 대 일 지금 안 좋은 스코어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이런 게 바로 인천이 강팀에게 강한 팀이라는 별명을 얻게 된 게 아닌가
아, 방금도
태욱입니다.
생각됩니다.
지금도 골 장면이거든요.
음.
수비수의 실책을 틈타서 예, 강하게
다시 한번 중앙에서 벌려줍니다.
아,
왼발 슈팅.
아, 좋은 찬스! 어, 들어갑니다.
수비와 골키퍼 몸에 맞고 튕겨서 들어갔는데요.
이근원입니다.
후반 시작되자마자 또다시 이렇게 골을 내주고
이근원.
아, 고양 수비가 무너집니다.
마네요.
지금 말씀드렸지만 지금 인천 이근원 선수의 슈팅이었는데요.
후반전 십오 분에 인천의 추가골이 터집니다.
그 전에 고양 국민은행의 수비수의 실책으로 인해서 지금 골이 들어갔거든요.
방금은 고양 수비에게 좀 아쉬움이 많이 남는
이렇게 되면 모든 객관적인 측면에서 고양이 앞설 거라고 예상했던 거를 깨고 현재까지는 삼 대 일로 원정팀 인천이 앞서가고 있습니다.
삼 대 일로 앞서갑니다.
네, 이 장면이었죠. 다시 한번 보시면, 아, 실책이죠.
지금도 예, 칩킥으로 예, 패스를 해준 상황에서 흘러나왔고
네.
예.
과감하게 이제 빠른 판단력으로 왼발 슛을 가져갔기 때문에 득점까지 연결할 수 있었습니다.
어려운 상황이었어요.
저런 빠른 경기 전개일수록 좀 더
아,
워낙 강했기 때문에
집중력을 가져야 되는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음.
뭐 어쩔 수가 없었어요.
자, 그 방금 그 리플레이 나온 상황도 상황이지만 그 이전 상황에서도
자, 상황은 어느덧 벌써 삼 대 일이 됐습니다. 아, 이 경기가 삼 대 삼으로 마무리가 됐다는 것은 참 지금부터 이제 선수를
넘어와서 득점으로 이어서
이동준
교체하네요.
네, 박병훈 선수 같은 경우는 이우영 감독이 이제 활용하는 조커로서 많이 활용되고 있는데요.
네.
많은 출전 기회가 없는 상황에서 출전을 하다 보니까
오늘 이 경기에서도 좋은 활약을 보여주었습니다.
음, 자, 이 시점 이후부터 좀 고양이 달라지나요?
그리고 또 하나
그렇습니다. 전반전에 중앙을 고집하던 고양이 이제 축구장을 넓게 쓰면서 양 사이드 공격 옵션을 선택을 했거든요.
네.
그러면서 이렇게 지금 슈팅 장면이 나오듯이 양쪽에서 크로스가 올라오는 상황이 많았기 때문에 공간 활용도 면에서 상당히 효율적인 축구를 구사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이건 한 골 넣었죠. 이걸 한 골 넣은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사실상 이거는 예, 한 골을 넣었다고 봐야 된다. 골키퍼가
지금 고양이 생각 외로 상당히 유효 슈팅도 많았고요.
박성민의 머리를 걸렸거든요.
위협적인 슈팅들이 많았는데 이날 인천 코레일의 예, 골키퍼죠.
방향 바꿔 야, 이거를 골키퍼가
예, 김홍별 선수의 슈퍼 세이브가 상당히 많이 나온 경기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쪽의 장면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어줍니다.
네, 이 골키퍼 선수가 많이 선방해줌으로써 좀 더 필드 선수들이 자신감을 얻는 경기가 될 수도 있죠.
선수 같은 모습을 보고
자, 계속해서 선수를 교체하네요.
황호래 선수를 해줍니다.
네, 결국
이재원 선수가 들어가고 황우령 선수가 나왔는데, 자, 전략의 변화가 좀 계속해 이뤄지고 있다는 거죠?
네, 후반 들어 이우영 감독님은 이제 용병수를 활용하기 시작합니다.
이재원 선수도 이번 시즌에 삼 득점이죠.
이재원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중요한 순간에 한 골씩 해주는 그런 선수입니다.
많아진다는 얘기, 그만큼 공격에 대한 불만이 있다는 얘기죠.
예.
아, 기회요.
자, 박스 안쪽인데요.
자, 이건 페널티킥이죠.
아, 주심이 돌렸습니다.
아,
음.
지금도 김영남의 돌파를 인천 골키퍼 김홍별 선수가 이제 각을 잡고 나오면서 지금 이제 파울을 범했거든요.
이거는 페널티킥. 골키퍼가 잡은 찬스를 방해했기 때문에
그래서 페널티킥이 지금 이루어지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좋은 기회를 잡았죠, 고양.
네.
수가 있겠습니다.
예, 지금 페널티킥 정확히 맞아요.
자, 이, 음.
그렇죠? 김영남 찬스였고요.
이제 보통 본인이 이제 페널티킥을 얻게 되면 부담감이 있어서 다른 선수에게 차게 하는데 이 김영남 선수는 아직까지 리그에서 득점이 많이 없기 때문에 본인이 욕심을 부렸어요.
네. 아, 본인이 직접 해결하겠다. 네.
자,
지금 말이 안 통합니다, 지금.
네, 그래도 우리에게는 만국 공통어 바디랭귀지가 있지 않습니까? 다 알아들을 테고요.
골로 이어지나요? 슛! 아, 들어가네요. 깔끔하게 마무리 지었네요. 네, 얼마나 기쁠까요?
아무래도 뭐 페널티킥 같은 경우는 확률상 골키퍼보다는 차는 이제 슈터의 이제 높은 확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음, 아무래도 그 선수 시절이 있었잖아요. 문 해설위원님도.
네.
그 본인이 얻었지만 본인 차기에는 부담감이 좀 있다. 페널티킥 같은 경우.
저 같은 경우는 아예 이제 골키퍼의 눈을 쳐다보진 않아요.
네. 아, 그런가요? 네.
그냥 한 곳만 생각을 하고 그냥 심판 휘슬이 불일 때 바로 그냥 그쪽을 향해서 과감하게 슈팅을 찼죠.
네. 문 의원님 같은 경우도 본인이 직접 고집하던 편이었나요?
그렇습니다. 저는 욕심이 상당히 많아갖고요.
아, 네, 그렇군요.
이제 보통 파울이라든지 제가 이제 거의 다 이제 차려고 많이 이제 노력을 했죠.
네. 자, 김영남 선수가 본인이 직접 얻은 페널티킥을 또 성공까지 이어가면서 자, 삼 대 이 상황이 됐어요. 이렇게 차근차근 만들어간 그런 장면이 되겠네요. 네.
이렇게 저희는 솔직히 사실상 경기를 끝날 줄 알았고, 인천도 이제 후반 인저리 타임까지 포함을 해서 약 육, 칠 분 남겨놓은 상황에서 이승희 감독이 아무래도 수비적인 측면을 많이 강조를 했어요.
아, 네. 네. 네.
근데 지금도 이제 경기 상황을 계속 지켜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대로 경기가 끝나지 않거든요.
지금 후반 사십일 분 십일 초, 십이 초 지나고 있는데, 자, 그 당시만 해도 이 시점에서 삼 대 이로 끝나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을 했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고 계신데, 네.
네, 김승희 감독 역시 그 두 번째 골, 고양의 두 번째 골이었죠. 그 골이 너무나도 아쉽다면서 그 골로 인해서 인천이 무승부를 주는 계기가 아니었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음,
지금도 보시면 인천 같은 경우는 시간이 얼마 남아있지 않고 있기 때문에 모든 선수들이 하프라인 밑으로 가서 수비에 지금 전담을 하고 있고, 지금 고양 같은 경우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만회골을 펼치기 위해 모든 선수들이 이제 공격 진영에서 이제 공격 루트를 펼치고 있습니다.
그렇겠죠? 네.
자, 이런
지금 이렇게 좋은 상황에서 코너킥을 얻었고, 이제 골 장면이 좀 있으면 나올 텐데요. 김영남 선수가 이제 생각 외로 상당히 이제 정확한 킥 능력을 보유하고 있는 선수이기도 합니다.
음.
자, 로스트 타임을 얼마나 줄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해결을 해야 합니다.
자, 고양의 코너킥 올라갑니다. 문전에서 헤딩!
어, 아직 살아있네요. 네, 다시 올리고, 헤딩 한 번 더, 해, 아,
예, 크로스가 지금 예, 뒷공간 기가 막히게 날려왔고, 돈, 예, 결정적인 마무리.
아, 들어갔어요!
네.
극장입니다.
돈지덕의 헤딩 패스에 이은 박성진의 헤딩 마무리까지 삼 대 삼을 결국 만들어내네요.
박성진의 골 터지면서 고양이 삼 대 삼 동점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지금 왼쪽 코너킥 상황에서 흘러나온 볼을 김영남이 크로스를 올렸고, 돈지덕의
아, 오늘 고양 극장입니다. 극장!
네, 완전 각본 없는 드라마를 쓰고 있는데, 아, 지금 인천 벤치 쪽에서는
헤딩 패스에 이은 박성진 헤딩 마무리. 아, 공중 환상적인 삼자 패스에 이은 슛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주심에게 강력하게 항의를 하고 있는데요.
네, 돈지덕 선수 같은 경우는 수비수지만 고양의 공격력에도
아, 지금 다시 한번 보실까요? 김영남 열려줬고
이 헤딩이 좋았어요.
가담하면서 굉장히 효율적인 선수로 감독님도 좋게 보고 계십니다.
돈지덕의 헤딩으로, 자, 그리고 박성진의 마무리.
네.
자, 이 돈지덕
머리였습니다.
아, 이 장면이었죠.
선수의 돈지덕 선수의 헤딩이
마지막 삼 대 삼을 만들었던 정말
네.
팀을 살렸습니다.
값진 골. 아, 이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자, 마치 예전에 그 도쿄 대첩에서 우리 대한민국의 그 서정원 선수의 골을 보는 것 같아요.
이 크로스가 다소 길었기 때문에 본인이 직접 슈팅하기에는 어려운 각이었기 때문에
네, 그 헤딩을 보는 것 같아요.
예.
판단을 빠르게 해서 뒤에 들어오는 박성진 선수에게 잘 내줬어요.
음.
네.
네, 한 일 분 남았고요.
자, 후반전이 시작됐을 때는 이 대 일로 뒤지고 있던 상황이라 아직까지 고양이 조금 분주하다 싶었는데 후반 중반 이후부터는 정리가 참 잘
추가 시간 포함해 어떤 위기 상황이 없었기 때문에 이제 고양이 바뀐다고
고양이 크로스, 골키퍼 펀칭 다시
된 모습이네요.
아,
그렇습니다.
한번 선언 펀칭!
놓쳤어요!
경기 초반 고양의
와!
수비 막아냈습니다.
중앙 이제 공격 옵션을 선택을 하면서 상당히 좀 루즈한 경기 진행 상태를 보여줬고, 이에 반면 인천 같은 경우는
수비가 구했네요. 김홍호 펀칭! 아, 극적이네요. 이걸 막아냈습니다. 인천.
자, 김홍호 선수 한순간에 옆쪽으로 올릴 뻔했는데
양쪽 사이드를 이용을 하면서 효율성 높은 축구를 보였기 때문에 삼 대 일까지
예.
수비수가 구해줍니다.
앞서가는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자, 지금은 강현우였어요.
하지만 그 이후에 고양이 너무 빠른 이 수비 전술의 변화를 두면서
강현우. 걷어냈고.
음.
지키기 위한 축구를 하면서 아쉽게 삼 대 삼 무승부로 가져간 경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실까요?
자, 예, 골키퍼가 놓쳤단 말이죠.
자, 지금 강력한 슛을
홈팀인 고양으로서 말씀드리면 거친 소나기 후에 나타나는 아름다운
맞으면서
의도적으로 맞, 막은 게 아니라 맞았다고 생각을 해야 돼.
무지개라고 할 수 있듯이 정말 이 기적적으로 무패행진을 이어갈 수 있는 강한 이제 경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고양한테 운이 좋았던 상황이고요.
아, 경기 끝났나요?
한가족이었네요.
네, 이렇게 해서 삼 대 삼으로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한 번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칠십 분을 길게 불면서 자, 오늘 고양과 인천 그리고 인천과 고양의 어, 내셔널리그 십 라운드
아, 이 경기 보니까 고양의 집념과 끈기를 엿볼 수 있던 경기였는데 축구에서 이런 정신 정말 중요하지 않나 싶네요.
네, 어떤 경기든지 집중력을 가지고 끝까지 한다면 해낼 수 있다.
경기 어, 삼 대 삼 무승부로 오늘 경기 마무리가 됩니다.
그것이 바로 경기 결과를 알 수 없는 축구의 매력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네, 상당히 상위권 팀 간의 대결답게 굉장히 수준 높고 재밌는 경기였고요.
네, 이 경기는 뭐 두고두고 교과서로 삼아도 될 것 같네요.
네. 또 고양의 무패행진이 좀 이번 경기에서 멈춰지나 했더니 네.
예, 정말 뭐 전반기 빅매치라고 저희가 뽑았지만 상당히 아름답고 환상적인 경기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이게 무승부로 결국은 고양이 무패행진을 이어가는데 성공을 했습니다.